처음에 왼쪽의 타이틀을 클릭 시 지도 페이지로 돌아가며 버튼을 만들어 모든 버튼 중 한 개라도 꺼질 시에 전체 버튼이 비활성화되게 만들었습니다. 마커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릴 시 그 위치에 만든 놀이기구 영상이 버튼 아래쪽에 나오게 되며 마커 위에 이미지가 출력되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 마크를 클릭 시 놀이기구 소개 페이지로 넘어가며 각각 소개, 유의사항, 기타를 클릭 시 해당 박스 쪽으로 이동하게 만들었습니다. 요금을 클릭 시에 페이지가 넘어가며 이월드 이용 요금, 연간 회원권, 대구 83타워 버튼을 클릭 시 요금을 소개하는 이미지가 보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있는 Top 버튼을 클릭 시 화면을 맨 위쪽으로 이동시킵니다. 교통, 주차를 클릭 시에 페이지가 넘어가며 교통 안내, 주차 안내 버튼을 클릭 시 교통, 주차를 소개하는 이미지가 화면에 보입니다. 스크롤하여 밑으로 내릴 시 편하게 페이지를 이동하라고 지도, 요금, 주차 버튼이 위쪽으로 따라오게 했습니다.